올리겠습니다. 그가 혹은 사도로 혹은 선지자로 혹은 복음 전파하는 자로 혹은 목사와 교사로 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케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설교를 해주실 소화순복음교회 김원철 목사님은 우리 또 사이버 신학교 또 이렇게 특강도 또 오시고 이렇게 교수님으로도 계시는 우리 귀한 목사님이시고, 목사님이 오살리 기도원의 원장님도 하시고 여의도 순복음교회 부목사, 부목사 한다는 것은 수만 명 앞에서 설교를 하셨고 또 부흥사로, 부흥사로 또 이십 대부터 지금까지 한 오십 년 동안 설교를 엄청 많이 하셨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오늘 한 시간 이거 잘 듣기만 하면 나도 김원철 목사님처럼 세계적인 부흥사가 되리라. 아멘. 예, 그런 꿈과 비전을 가지고 예, 오늘 큰 은혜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사명 따라 살자. 따라해 주세요. 사명 따라 살자.